안녕하세요. 호호호빵입니다. 그 오늘 이노인스트루먼트가 그 상한가를 갔습니다. 그 이노인스트루먼트는 제가 유튜브 처음 이제 시작할 때 그 처음에 올린 종목이고요. 그 왜 올렸냐면 바닥에서 튀는데 튀어서 봤는데 어떤 종목인지 잘 몰라서 그 이노인스트루먼트 공부합시다 이런 영상을 그 제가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시험 삼아 그 올렸습니다. 이때는 그 공짜로 이 프로그램 쓸 때 가지고 십 분이 녹화가 한 개고 이래서 되게 뭐 간단하게 했어요. 간단하게 하고 실제로 이제 녹음 그 영상을 올리고 나니 났는 어 올리고 나서 내용은 좀 부실한데 그 조회수는 제가 <laughs> 조회수가 얼마 안 되는데 영상이 지금 이노인스트루먼트가 그 지금 상한가 오늘 간 거 전에도 지금 조회수가 삼 등이었어요. 그래서 그 많은 분들이 이거를 그 봐주셨습니다. 아무, 아무래도 이 이노인스트루먼트가 그 저가로 많이 하락폭이 크다 보니까 그 주주님들이 답답하시니까 뭐 유튜브에 한번 검색을 해보셔서 보신 것 같아요. 근데 이때는 그 제가 유튜브 초기였고 그리고 십 분 제한이 있고 그래서 되게 간단하게 봤습니다. 이노인스트루먼트를 그냥 소개하는 식으로 이런 기업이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도 많이 봐주셨어요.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때는 제가 그 마이크가 준비가 안 된 상태여가지고 나름대로 그 목소리를 내고서 연, 그 녹화를 한 건데 목소리가 되게 작습니다. 이것을 이걸 저도 들으려면 헤드폰을 끼고 소리를 키워야 그나마 좀 들리는데 그래도 답답해요. 그래서 이거 이 영상을 보시고 아쉽다 소리가 그런 분들이 많으셨, 그 많으셨습니다. 그래서 그랬던 종목인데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이노인스트루먼트 상한가 기념 리뷰를 다시, 다시 하겠습니다. 이 이노인스트루먼트를 그 전에 영상에서 말하지 않았던 내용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이야기를 하고 상한가 갔으니까. 그리고 제가 이거를 어떻게 대처했는지 그것도 말씀을 드리고, 그리고 그 간단하게 제가 바라본 이노인스트루먼트란 기업이 어떤지 그런 얘기를 그 영상에 담아내겠습니다.
그래서 이노인스트루먼트를 제가 그 영상에서 한번 다뤘죠. 그리고 나서 그 영상에도 그 내용이 있지만 제가 이노인스트루먼트를 봤을 때 지금 실적이 조금 원래 워낙에 실적이 좋았던 기업인데 실적이 약간 마이너스인데 너무 제 생각에도 과도하게 내려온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 살펴봤을 때 얼추 봐도 이 기업이 나쁘지 않은 기업이고 괜찮은 기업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노인스트루먼트에 대한 그 저의 평가는 뭐 괜찮았어요. 앞으로 이제 그 쓰임을 많이 받고 실적이 좋아지면은 반드시 주가가 오를 기업이다. 그렇게 생각을 해서 계속 저도 영상을 올리고 나서 뭐 매매를 한 두 번 정도 했고, 그리고 계속 관찰을 하고 있었습니다. 관찰하고 있는데 오늘 주가가 많이 올랐죠. 그래서 그 얘기부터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필자는 두 번 갈등하였다. 이노인스트루먼트를 살까 말까. 그래서 제가 매매를 두 번 하고 나서 제 이노인스트루먼트는 계속 관찰하고 있었습니다. 관찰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관찰을 했냐면, 저는 그 제가 이렇게 조, 그 분석을 하고, 분석을 하든지 뭐 기업을 한번 보든지 좋다고 생각한 기업은 그 관찰을 합니다. 그, 그리고 그 기업이 하락을 하거나 큰 하락을 하거나 큰 상승을 하면 절대 놓치지 않아요. 거의 놓치지 않습니다. 저는 한 구십오 퍼센트는 거의 올라가는 과정을 지켜봅니다. 거의 제 눈에 걸려요. 왜냐면 필자는 상승을 놓치지 않습니다. 항상 관찰하기 때문에. 여기 보시면 이노인스트루먼트 있죠? 단가가 사천칠백칠십오 원에 한 주 가지고 있습니다. 오늘 상한가 같고, 그래서 <laughs> 이 수익률이 아, 사십 퍼센트예요. 한 주 가지고 있습니다. 한 주. 그래서 이거 오늘 이거 하면서 아, 이런 생각했습니다. 아, 이거를 이런 거를 일억 원어치를 사놓고 뭐 일억을 사든 몇 억을 사든 그런 걸 가놓고 이렇게 편하게 있으면은 벌써 그 이천십구 년 시작한 지 이제 삼 일 만에 한 사천만 원 버는 거잖아요. 이런 거 사놓고 있었으면. 근데 한 주를 사놓고 관찰하고 있었다. 다른 엄한 종목을 종목에 마이너스 맞고 있는 거를 들고 있다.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변화해야 되는데 아, 시작부터 좀 그런 것 같아요. 어쨌든 저는 이거 상승하는 거를 관찰했, 이거를 통해서 올라가는 걸 봤어요. 그래서 그 스토리를 잠깐 얘기해드리면, 제가 이거 봤습니다. 이렇게 이거를 이 사천, 아니 오천삼백 원, 사백 원 이 왔다 갔다 할 때 이 상승하는 걸 봤어요. 오늘 전체장은 별로 안 좋았는데 이노인스트루먼트는 어, 연속적으로 상승, 이렇게 바닥에서 상승하는 무드를 찍다 오늘 여기에 걸친 겁니다. 그래서 이거를 왔다 갔다 하는 걸 제가 봤는데, 원래라면 저는 이거를 이럴 딱 시장가로 지르는 스타일이거든요. 올라가라 이렇게. 근데 이날은, <laughs> 오늘은 왠지 아, 자제하는 것도 투자다. 넌 자제를 배워야 된다. 이천십구 년이 됐기 때문에 변화해야 된다. 자제를 해라. 그래서 참았습니다. 이 오천사백 원, 삼백 원일 때. 그리고 이 전 고점이 오천팔백 얼마예요. 그래서 오늘은 만약에 상승을 하더라도 이 정도에서 끝나고 그 다음날 오천팔백 원 이상에서 안착을 해가지고 뭐 이렇게 이 백이십일 선을 터치하든지 뚫던지 하면 그때 사도 늦지 않는다, 그런 생각을 오늘 했습니다. 오늘 그래서 한 이 정도에서 끝나겠거니 하고 참았습니다. 한번 참았는데 그, 이걸 본 거죠. 이 기둥을, 이 불기둥을 본 겁니다. 그래서 아, 뭐야, 이거 느낌이 심상치 않다. 이거 내일 기다리면 안 된다. 오늘 지금 사야 된다. 그래서 살려고 했는데 아, 예수금이 없어요. 그래서 그 기존 종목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뭐 이렇게 짜투리 종목들 있잖아요. 보통 뭐, 뭐 이백만 원, 삼백만 원씩 갖고 있는 그런 짜투리 종목을 그 아, 빨리 팔고 이걸 교체를 해야겠다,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거를 빨리 팔려고 했는데 그 마음이 급하면 또 그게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버벅버벅 거리다가 한 번 더 치고 올라가서 여기서 브이아이가 걸렸어요. 그래서 어, 브이아이에서 결국은 어쩔 수 없이 브이아이에서 시장가로 소액을 샀습니다. 그리고서 이렇게 하다가 상한가를 갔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는 계좌가 이노인스트루먼트 두 개 있어요. 이 한 주짜리 계좌하고 다른 계좌에 지금 아마 수익률이 원래 십 퍼센트였는데 제가 너무 아쉬워가지고 조금 더 샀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노인스트루먼트 다른 계좌에는 수익률이 팔 퍼센트짜리가 있어요. 근데 소액이, 소액이에요. 소액, 소액으로 샀고, 그 어느 정도 소액이냐면 지금 이 상태에서 주가가 다시 원래 바닥을 내려 찍더라도 아쉽지 않은 그런 소액입니다. 여기서 더 물타기를 할 수 있는, 이, 이하로 내려가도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소액으로 샀습니다. 제가 항상 그 전에 이천십팔 년 리뷰한 것도 그렇지만은 종목은 좀 잘 찾는 편이에요. 잘 찾는 편인데 비중 조절에 실패하거나, 그게 제일 많죠. 비중 조절 실패하고 가져가더라도 먼저 터는, 소액으로 가져가면 빨리 털게 돼요. 저, 되더라고요. 좀 그래도 큰 액수로 가져가면은 잘 홀딩을 하는 편인데, 액수가 적으면은 잘 내다 파는 그런 스타일이 <laughs> 돼가지고 어쨌든 올라가는 걸 중간에 받고 어쨌든 샀습니다. 그래서 지금 팔 퍼센트짜리, 사십 퍼센트짜리 이거 두 개 계좌가 이노인스트루먼트에 있다. 그래서 아 이렇게 매수를 하고 나니까 이 장이 끝나면 이 이노인스트루먼트에 대해서 한 번 더 영상을 제작해야겠다, 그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노인스트루먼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뭐 제 식으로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노인스트루먼트는 그 특정 아이템에 대한 의존도가 큽니다. 광융착, 융착 접속기. 그 이천십육 년 뭐 보면 구십일 퍼센트, 작년에, 아니, 이천십칠 년에 구십삼 퍼센트, 그리고 올해 삼 분기까지 팔십팔 퍼센트. 그러니까 원아이, 그 특정 아이템 이거의 비중이 너무 큽니다. 그래서 이거에 좌지우지 되다, 좌지우지 되다 보니까 이게 잘 안 됐을 때는 실적에, 잘 됐을 때는 한없이 좋고, 잘 안 됐을 때는 주가가, 아, 주, 그 실적이 그 up down이 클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돼 있습니다. 이 광융착 접속기, 아, 어려워요. 비중이 매우 크다. 사실상 one item 회사라고 볼 수 있다. 그런데 이 아까 이 대부분을 차고, 차지하고 있는 광융착 접속기의 단가는 많이 내려왔습니다. 그 이천십육 년에 그 엄청난 실적을 보여줬잖아요. 그 이노인스트루먼트가 그 이노인스트루먼트 상한가 갔죠. 어, 나와라. 네, 이, 이 실적 영업이익 이백사십오억, 영업이익률 이십칠 점 칠오, 알오이가 육십사, 알오에이가 삼십구. 이 엄청난 실적을 뽑아준 이천십육 년에는 단가가 이, 어우, 내수는 삼백만 원이었네요. 근데 지금 현재 단가가 어우, 절반도 안 됩니다. 천백삼십만 원. 수출도 이렇게 백육십만 원이었다가 지금 백십만 원으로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단가가 많이 내려왔고 최고 실적을 보여준 이천십육 년과 현재는 단가 차이가 많이 난다. 광섬유측정기, 이거는 매출이 이 퍼센트 정도인데 어, 이건 단, 이거 단가 세네요. 삼백만 원.
이백만 원. 어, 이거 비싸네. 이것도 잘 됐으면 좋겠는데. 어쨌든. 그리고 one item, 이 광융착 접속기의 의존도가 큰, 큽니다. 이노인스트루먼트는. 또 문제는 또 중국 의존도가 큽니다. 매출처는. 여기 보시면 매출이 이백구십억이에요. 당분 그 올해 삼 분기까지. 근데 올해 삼 분기까지 매출이 삼백칠십일억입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전체 매출의 칠십팔 퍼센트가 중국입니다. 그리고 다른 지역 같은 경우 유럽은 뭐 다 십분의 일 수준이거나 십분의 일도 안 됩니다. 아메리카도 삼십억이고 인디아도 이십삼억이고 그 중국 의존도가 매우 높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 이노인스트루먼트 회사 보시면 그 C 그 임원에도 중국 있고 그다음에 그 잡 그 주주 구성에도 그 중국 회사가 있습니다. 중, 워낙 중국의 중국 의, 중국의 의존도가 높은 회사예요. 그래서 one item one 매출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제 파이브지 시대가 되면은 이제, 이제 진입을 하는데 아무래도 그 미국이랑 중국이 시장을 선도하려고 하고, 그다음 우리나라도 이제 그런 건 빨리 따라가잖아요. 우리나라 통신이. 그러니까 따라가니까 중국은 이제 뭐 투자를 하면은 매출이 중국 쪽은 잘 나올 것 같고, 문제는 앞으로 미국이나 한국에서 신규 매출처를 확보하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. 이노인스트루먼트는 현재 구조가 너무 아이템도 편중되어 있고 매출처도 편중이 되어 있어요. 그리고 그 지난 공시를 보면 작년 일월 초에 백팔십사억 원을 중국에 투자해서 토지 및 건물을 확보하고 공장 증설을 했습니다. 전환사채를 투자받기 전에 선투자했습니다. 그래서 이거죠? 백팔십사억 토지 및 건물 했습니다. 일월 달에 일월 달에 해서 취득한 건 유월 달이에요. 이거 했다. 그리고 이후에 이노인스트루먼트 차이나에 대한, 이거 차이나입니다. 중국의 설비 투자 및 신규 사업을 위한 자금 지원으로 이백십오억을 신주 발행 형태로 지원했습니다. 이백십구억을 또 투자했어요. 보시면 네, 취득 금액 이백십오억 칠천사백만 원을 투자했습니다. 자기 자본이 육백억인데 아까 땅에다 백팔십사억을 했고 여기다가 이백십오억을 했으니까 거의 이제 사백억을 한 건데 비중이 엄청난 거죠. 이 매, 그 투자 금액이. 그러니까 이노인스트루먼트 입장에서는 그 지금 중국에다가 다시 또 대규모 투자를 해서 어떻게 보면은 회사의 명운을 건 대규모 투자를 그 집행을 했습니다, 올해. 그리고 이 그 투자는 투자에 따른 인력 확대도 그 확인이 됐습니다. 이거는 올해 삼 분기 구십사 명, 그리고 이천십칠 년 말 육십오 명. 그래서 직원이 늘었어요. 거의 그 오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. 육십오 명에서 구십사 명이니까 많이 늘은 겁니다. 뭐 숫자 자체는 많진 않지만 비율적으로 보면 오십 퍼센트나 증가했으면 그 투자가 상당히 많이 진행된 거예요. 인력 부분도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시-, 시-, 설비 투자와 인력 확대를 해서 그 결국 이 생산량을 늘렸습니다. 하지만 지금 시기가 파이브지 투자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그 중간에 살짝 빈 시간이어가지고 설비 투자와 인력 투자를 단행했지만 도리어 작년보다 매출이 감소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작년 삼 분기까지 사백팔십구억인데 올해는 삼백칠십일억으로 매출이 많이 줄었어요. 그래서 작년엔 영업이익이 오십사억이었는데 지금은 삼 분기까지 마이너스 십육억이다. 이게 설, 그러니까 투자를 해서 그 비용은 늘어났지만 매출이 더 떨어졌기 때문에 그 상대적으로 더 실적이 안 좋게 느껴지는 거죠. 그리고 사실 이 실적 자체가 엄청 심각한 건 아니에요. 뭐 무슨 이게 적자가 백육십억 뭐 이렇게 난 게 아니잖아요. 십육억이면 뭐 그냥 날 수도 있는 금액인데 그 전에 실적이 이천십육 년에 아까 보셨지만 너무너무 실적이 좋았고 뭐 알오이가 뭐 그 말이 되는 아, 숫자가 꿈의 숫자고 그 무슨 그 숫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막 환장할 만한 숫자죠. 그러니까 얼마나 그 이걸 투자하신 분들은 기대감이 컸겠습니까? 하지만 적자가 나와서 금, 큰 기대를 한 만큼 실망이 크셔가지고 주가가 많이 떨어졌습니다. 하락의 폭이 엄청 깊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처음 봤을 때는, 봤을 때 제가 말했지 않습니까? 차트를 보고 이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의 구십구 퍼센트는 다 손해라고, 그 정도로 많이 떨어졌습니다. 백만 원이 삼십만 원이 된 그런 차트에서 제가 처음에 봤을 때가 그랬어요. 그러니까 얼마나 고통이 심하겠어요. 그 실적이 좋고 미래성이 있고 모든 게 다 좋아, 좋게 보여서 샀는데 그 주가가 반토막도 아니고 삼십 퍼센트로 빠졌으면은 환장하죠. 뭐 그리고 그나마 떨어져서 뭐 만 원, 구천 원에 샀다고 생각했는데 뭐 그 이후에 반토막이 났기 때문에 엄청나게 고통스러우셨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그, 그랬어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이렇게 보고 나니까 제 눈에 이제 특이하게 걸리는 거는 그 매출이 감소했지 않습니까? 이천십팔 년에 삼 분기 지금까지 실적은 삼 분기까지 나왔으니까 아까 그 사백팔십구억에서 실적이 삼백칠십일억 감소를 했어요. 그 감소를 했는데 여기 보시면 공장 가동률은 그 줄질 않았습니다. 그리고 생산 실적도 삼 분기까지 팔천사십을 했어요. 생산 능력이 팔천인데 거의 꽉 채워서 생산을 했습니다. 실적이 감소했는데도 생산을 줄이지 않았어요. 이게 팔천 삼 분기면은 뭐 이천육백, 칠백이니까 그 올해 이, 이대로 가면은 시-, 실제 생산 실적은 그 만, 만 칠백 뭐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은 생산 실적으로는 최고다. 최고로 많이 뽑을 것 같습니다, 올해. 하지만 매출은 늘어나지 않았는데 실적은 줄이지 않고 있다. 그래서 여기 보-, 다시 말하면 매출은 줄었는데 생산을 줄이지 않았습니다. 그러면 당연히 재고자산이 증가하겠죠. 그래서 본인 확인하니까 증가했습니다. 백칠십이억인데 재고자산이 이백이십억. 그래도 마이웨이 생산 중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 그 사업 보고서에도 나오지만은 여기서도 드러나는 게 이 이노인스트루먼트의 제품이 그 아무 때나 막 찍어내, 지금 막 생산하고 싶다고 해서 무슨 김밥 말거나 뭐 플라스틱 제품 찍어내듯이 만들 수 있는 물건이 아니에요. 이게 단순 작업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거는 그 생산량이 정해져 있는 물건입니다. 이 그 숙련되신 그 기술자분들에 의해서 해당 시간에 정해진 물량만 만들 수 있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이 그 거래처에서 물건을 막 두 배로 달라고 해도 그렇게 주, 줄 수가 없는 물건 같아요. 재고가 없, 없으면. 그래서 그 이거를 본 저의 생각은, 그래서 실제 이제 장비 발주가 나기 전에, 그리고 전환사채가 들어오기 전에 아까 땅, 땅을 먼저 확보했지 않습니까, 중국에. 그래서 선제적 투자가 들어가고, 그래서 비용을 막 증가시킨 이유가 나중에 그 거래처에서 물건을 찾을 때 그거를 감당하기가 어려우니까 선제적으로 먼저 투자를 하고 생산 능력을 줄이지 않고 계속 생산을 해가지고 이후에 이천십구 년 이후에 그 발주가 늘어났을 때 거기에 대처하기 위해서 지금 계속 생산을 돌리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 본, 그렇게 하는 중인데 생산 늘리는 중인데 매출은 현재 나오지 않으니까 실적이 더 안 좋게 보이는 거죠. 그런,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당장 물건이 안 팔려도 지금 물건을 만들어서 쌓아두고 있는 것 같아요. 어차피 이거는 나중에 이거를 기존에 지금 매출대로 생산하면은 나중에 뒤에 매출 그 주문을 많이 받았을 때 감당이 안 된다. 그래서 지금 생산을 계속 해놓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가 뉴스에서 지겹게 본 거죠. 미중 무역전쟁과 화웨이 사태. 그래서 미국이 지금 화웨이를 보이콧하지 않습니까? 그런 거에서 볼 수 있듯이 그 파이브지 통신 시장을 선점하고 지키기 위한 싸움은 뭐 이미 시작됐습니다. 그리고 미국이 보이콧하는 이유가 다 그런 거고, 그래서 이 이제 앞으로 파이브지 통신 시장을 먼저 구축하고 선점하는 국가가 그 유리한 자리에 있지 않을까. 그리고 파이브지가 그 망이 깔려있는 나라하고 그게 아직 미비된 나라하고는 국가 경쟁력 차이가, 수준 차이가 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파이브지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도 이제 빨리 하려고 하지만 미국과 중국의 그 경쟁이 서로 먼저 하기 위해서 그런 경쟁이 이천십구 년부터 어, 심화될 것 같아요. 그럼 여기 그 뉴스 보시면 세스 앞두고 파이브지 폴더블 디스플레이 주목. 그래서 파이브지가 올해의 또 주요 테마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이런 뉴스, 한국, 미국, 유럽 파이브지 주도권 누가 갖냐. 그 지금 시장을 선점해 가지고 먼저 확보하는 게 중요하다, 이런 내용. 그리고 스마트폰도 뭐 연결돼 있고 선점하는 게 중요하다는 그런 뉴스입니다. 그리고 어, 중국은 뭐 벌써 뭐 했다. 중국 최초의 파이브지 뉴미디어 플랫폼 견서, 어, 포케이 생방송 실현, 이런 거죠. 이렇게 파이브지가 되면은 모든 통신이 발전하면 모든 게 다 좋아지죠. 할 수 있는 게 훨씬 많고 제어, 통신으로 모든 걸 제어하니까. 그래서 파이브지 시대가 이천십구 년에 또 파이브지 통신이 주식시장 전면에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오늘 이렇게 또 이노인스트루먼트가 그 상한가를 가는 걸 보니까 그런 생각이 더 강해지네요. 그리고 올해 파이브지가 우리나라는 삼월부터 시작된다고 하니까 앞으로 그런 시세나 종목, 꼭 이노인스트루먼트가 아니더라도 그 파이브지에 대한 관심을 두는 게 그 투자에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이노인스트루먼트 아이템을 관찰한, 잘 모르지만은 제가 그냥 이렇게 그 보니까는 이 이노인스트루먼트의 그 아이템은 제가 보았을 때는 그 파이브지 시대에 그 투자가 들어가고 나서 초반에 많이 물량을 이게 주문이 많이 들어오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망이 깔리고 나서 파이브지가 깔리고 나서 중후반에 그 이게 아무래도 그 컨트롤 하는 거다 보니까 그 중후반에 주문이 훨씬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. 초반보다는. 초반에 들어오겠지만 이 파이브지 중반 이후로 주문이 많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. 이 이노인스트루먼트 아이템 자체가 제가 잘 모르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럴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지금 이천십구 년이 돼서 뭐 일, 뭐 이 분기, 삼 분기 실적이 나와도 생각 뭐 이천십팔 년보다는 좋게 나오겠지만 생각보다 실적 개선이 크지 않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, 그 파이브지 중후반에 이 아이템이 많이 쓰일 것 같기 때문에. 그러면 그 주주 중에서 막 그, 그 인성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이 실적이 막 별로 안 좋다고 하면서 욕하면서 매도하는 그런 분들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나올 것 같고, 그렇게 되면 주주가 이 한번 물갈이가 되고 나서 나면은 이후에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나서 아마 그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가면서 이노인스트루먼트 실적 개선은 그때 아마 폭발적으로 늘지 않을까. 당장 뭐 당장 오는 게 아니고 약간 시간을 텀을 두고 약간 시간을 미뤘다가 그 이후에 실적 개선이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주가는 뭐 쭉 갈 수도 있고 뭐 실적과 연동될 수도 있는데 실적 자체는 그럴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이 이노인스트루먼트 그 아마 중기 이상 보유하신 분들은 이런 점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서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. 물론 주가는 쭉 그냥 바로 오르면 좋습니다. 저도 좋아요. 그래서 네, 오늘은 상한가지만은 그래도 기존 주주님들은 어 아직 목마르시겠죠? 워낙에 하락의 폭이 컸기 때문에 일단은 주가가 이노인스트루먼트 주가가 만 원을 회복하고 그 다음에 이후에도 쭉 올라서 이만 원 이상 되면 아마 다 수익이시겠죠? 그 차트를 봤을 때 고점이 만 육천 원이었으니까 그래서 이만 원 이상으로 가는 그런 시대가, 그런 시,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저 이노인스트루먼트의 마지막 이야기고요. 저는 이노인스트루먼트가 저는 뭐 주식하면서 종목을 봤을 때 그 종목이 괜찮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됐을 때 항상 그 기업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. 응원을 하고 저도 언제나 살 수 있는 기업이고 지금 현재 이노인스트루먼트 많이 사진 않았지만 소액을 샀고, 그리고 제가 지금 현재 사십 퍼센트짜리 한 주 계좌도 있고 소액이지만 팔 퍼센트 수익짜리 계좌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 이노인스트루먼트가 그 많이 올라갔으면 좋겠어요. 파이브지 시대 되니까 뭐 어, 어떻게 됐든, 그리고 실적도 어, 이천십팔 년보다는 아마 더 좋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음, 아, 이것도 말하다 보니까 시간이 또 너무 길어졌네. 아, 감사합니다. 호호빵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노인스트루먼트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, 네, 감사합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이노인스트루먼트 화이팅!